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기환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성룡 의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강대길 부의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8대 울산광역시의회 의장 김기환입니다. 제8대 전반기 의회는 시민중심 민생의회, 신뢰받는 소통의회라는 슬로건에 걸맞게 열심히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의장으로서 저희 부족한 부분을 부의장님들과 동료 의원님들이 채워주셨기에 맡은 바 소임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를 드립니다. 8대 의회 전반기 개원 후 1년은 좋은 정책을 발굴하고 제시하는 기반을 닦는 시간이었습니다. 공부하는 의회를 위해 의원님들의 공부 모임인 의원연구단체를 결성하고 정책지원관 제도를 운영하여 의원님들의 의정활동 전문성을 강화해 왔습니다. 또한 조례 입법 평가를 통해 조례에 대한 사후 관리를 강화하고 시민이 필요로 하는 조례로 개정토록 노력해 왔습니다. 8대 의회는 앞으로도 시민들이 진정으로 필요한 조례가 무엇인지 귀 기울이고 점검하며 시민과 소통하는 의회로 발돋움을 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간단합니다. 모든 시민을 위해서 또 이해심이 있고 또 자기가 또 시민들을 위해 열심히 할 수 있다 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 다 시의원을 할 수 있다 봅니다. 예, 울산을 추천하려고 하면은 우리 뭐 첫째 울산 대공원 한번 둘러보고 또 우리 태화강 국가정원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한번 둘러보고 또 그쪽에서 주변에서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다고 보겠습니다. 울산광역시의회란 울산 시민을 대표하고 시민의 손과 발이 되는 것이 울산광역시의회라고 생각합니다. 울산광역시의회 음식으로 표현한다면 저는 김치라고 봅니다. 작고 맵고 달달하고 식대마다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음식이 김치라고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8대 시의회 일부회장 이성룡입니다. 시민을 대표하는 시의원이라는 임무와 부의장의 책임을 막중하게 여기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8대 의회는 지방의회의 가장 큰 역할인 집행기관의 감시와 견제 역할에 초점을 맞춰 활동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부의장으로서 교육위원회 소속 의원으로서 교육청과 집행기관의 서면 질문, 5분 자유발언, 업무협의회 등으로 다양한 정책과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꼼꼼한 예산 심사를 통해 경제 살리기와 일자리 창출 등 현안 사업 추진을 최우선으로 하는 한편 각종 사업에 대한 타당성과 효과를 면밀히 점검하여 예산을 심사하였습니다. 부의장으로서 시의원들과 함께 울산의 나아갈 방향과 미래에 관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집행부와도 소모적인 갈등과 대립이 아닌 각종 사업의 내실을 검증하고 시정이 개선되도록 유도할 것입니다. 또한 민생과 민원의 현장에서 더 많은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바라고 계신 방향으로 울산의 소망을 갖고 갈 것이고 그 모든 것이 실제 현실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대 울산시의회 부의장 강대길입니다. 시의회 부의장으로서 의장님께 힘을 보태고 동료 의원들과 시민 여러분들의 응원을 받으며 지난 1년을 보냈습니다. 8대 의회는 어느 때보다 시민과 활발히 소통했습니다. 시민들의 의견을 정책에 적극 반영하기 위해 수많은 간담회와 토론회를 개최했고 시의회 온라인 스포츠제와 함께 SNS를 통하여 정책 내용과 의정활동 소식을 시민들에게 제공했습니다. 또한 광역시도의회 중 유일하게 비회기 중에 일일 근무제를 시행하여 시민들의 민원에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의회, 소통의회를 위해 더욱 귀 기울이겠습니다. 잘하는 건 응원해 주시고 못하는 건 혼내 주십시오. 앞으로도 좌고우면하지 않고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울산광역시의회가 되겠습니다.
울산광역시의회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